현지 시간으로 지난 사 일 워싱턴에서 열린 미국 남자대학 농구선수권 사 강전에서 이천십육 년 네이스미스 명예의 전당 입성자 명단이 발표됐습니다. 중국 농구 스타 야오밍이 네이스미스 농구 명예의 전당에 입성한 첫 중국인으로 됐습니다.
奈史密斯篮球名人堂认为，姚 明帮助美职篮扩大了知名 度，而且作为一名受人 尊敬的球员及篮球运动的友好使者，姚明改变了世界 篮球运动的面貌。
명예전당은 야오밍으로 하여 미국 프로농구의 지명도가 훨씬 높아졌다며 모두의 존경을 받는 선수이자 농구운동의 친선대사로서 세계 농구운동의 모습을 바꾸었다고 긍정했습니다.
提名姚明入选的奈史 密斯篮球名人堂国 际评审委员会说，姚明二零零二年曾带 领家乡球 队上海大鲨鱼队获得中国篮球联 赛冠军，并在当年以首 位外籍状元的身份进入美职篮。
야오밍의 입성을 추천한 네이스미스 농구 명예전당 국제평심위원회는 야오밍이 지난 이천이 년 고향의 농구팀인 상하이 다싸위 팀을 이끌고 중국 리그전에서 우승을 차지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같은 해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로 미국 프로농구 무대에 진출했다고 덧붙였습니다.
作为休斯敦火箭队球 员，姚明在二零零三年获得了一名新球员所应该享 有的所有荣誉， 并在二零零 四年以及 二零零六 年至二零零九年五次入选美职篮 最佳阵容。
휴스턴 로켓츠에 입성한 야오밍은 이천삼 년에 신인 선수가 얻을 수 있는 모든 영예를 안았습니다. 야오밍은 이천사 년, 이천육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다섯 번이나 미국 프로농구 순위에 이름을 올렸으며 이천삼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 거쳐 총 여덟 번 올스타전에 입선돼 올스타전 선수의 득표율을 초과했습니다.
作为二零零三年至 二零零九 年及二零 一一年八次入选全明星 赛的球员，姚明打破了全明星球 员的投票率。作为中国国家男子篮球队的主力队 员，姚明曾三次获得亚洲锦标赛最有 价值球员称号。
중국 국가 남자 농구의 주력 선수인 야오밍은 아시아 선수권 대회에서 세 번이나 가장 가치 있는 선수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这 次入选二零一六年奈史 密斯篮球名人堂 的总共有 十人，包括姚明在内只有三名球员，其 他两人是与他同时 代的明星球员大鲨鱼沙奎尔· 奥尼尔和阿伦·艾弗森。
올해 야오밍을 비롯해 앨런 아이버슨, 샤킬 오닐 등 열 명이 네이스미스 농구 명예의 전당에 입성했습니다.
名人堂方面说，无 论在个人声 望、人品及影响力方面，这十 人都是非常出众的。
명예전당은 명성이나 인품, 그리고 영향력 등 부분에서 입성자들이 모두 뛰어나다며 이들은 보다 의미 있는 방식으로 농구 발전을 위해 기여했다고 긍정했습니다.
他们 每个人 都通过更 具有意义的 方式为篮球运动做出了自己的贡献。
야오밍 등의 정식 입성식은 오는 구월 구일 매사추세츠주의 스프링필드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姚明等人的 正式入堂 仪式将于今年九月九号在马 萨诸塞州的斯普林菲尔德， 也就是奈史密斯 篮球名人堂所在地举行。
천구백오십구 년에 설립된 네이스미스 농구 명예전당은 농구에 탁월한 기여를 한 선수와 코치, 심판, 그리고 기타 기여자를 기념하기 위한 데 설립 취지를 뒀습니다.
奈史 密斯篮球名人堂 一九五九年设立，旨 在 纪念为 篮球运动做出卓越贡献的球员、教练、裁判及其他贡献者。
현재까지 삼백사십오 명이 명예전당에 입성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迄今为止，已经有三百四十。